잘 안 물어.
아니, 근데 나한테 확 하는데?
걔 인사법이야, 화학이야.
아, 인사야? 인사 이렇게 해? 인사를 그렇게 해?
음, 쟤는 냥냥을 안 하더라고. 화학만 하더라고.
인사를 좀 무섭게 하네? 만져도 돼? 만, 만지는 거 싫어하지.
만지는 건 안 해.
음, 착하다, 그래도. 딱 할퀴면서 가져가진 않네.
처음엔 할퀴면서 가져가더라고. 이건 물리해도 괜찮아.
음, 이렇게 잠깐 하다 보면은 그래도 친해지겠다. 아까 저기 또 있던데?
새끼 고양이.
어, 도망갔나?
새끼 고양이들은 가면 안 돼.
그게 고양이 몸에 좋다며.
아, 미안해, 잠시만.
나도 하나만 줘볼래. 줘봐. 뭐야, 이게?
명태, 쥐포.
명태?
쥐포. 명태가 아니고.
아, 집. 음, 여기. 어이씨. 네. 안 무네? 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하나 더 주래. 하나 더 주래. 다 줘.
하나 더 주래?
응. 응? 여기. 여기. 아주 경계를 많이 하네.